자, 반갑습니다. 중학교 삼 학년 역사, 오늘 배울 내용은 이십칠 강 세도정치의 전개에 대해서 어, 한바닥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배울 내용은 세도정치의 전개인데 그 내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세도정치를 보면서 그 전에 조선 후기 정치 변동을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하고 세도 정치까지 한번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기준으로 하고 있는 책은 동아 출판사 교과서를 갖다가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어, 지금 해당하는 단원은 오 단원이죠. 제목에 보시면 어, 오 단원의 조선 사회의 변동, 이 부분이 되겠죠. 시기적으로는 어디에 해당되냐면 조선 후기에 해당되고, 어, 중주제로는, 중단원으로는 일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선 후기의 정치 변동. 어, 물론 이 정치 변동 안에는 그 조세 제도 관련된 부분도 있고 경제사 파트도 있는데, 어, 그 중학교 과정 안에서는 정치 변화 속에 이렇게 포함을 시켜서 살펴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한번 복습을 해보고 그 세도 정치까지 한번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선 후기 정치 변동의 첫 번째 어떤 변화가 나타나느냐. 첫 번째로는 통치구, 통치기구의 변화가 나타나죠. 다른 말로는 정치기구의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구체적으로 보면은 기존에 있던 의정부와, 의정부가 되겠죠. 의정부와 육조의 기능이 약화되고, 반대로 어, 임진왜란 등을 겪으면서 새롭게 만들어진 비변사의, 비변사의 기능이 강화됐다는 이런 정치기구의 변화가 첫 번째 나타나게 됩니다. 두 번째, 군사제도에 있어서도 조선 후기 이렇게 되면 큰 변화가 생기죠. 군사제도에 있어서도 커다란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 먼저 중앙군 같은 경우에는, 중앙군 같은 경우에는 원래 조선 전기까지만 해도 오위체제였죠. 그러다가 임진왜란을 겪으면서 오군영체제로 개편되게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계속해서 만들어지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냐. 오군영에는 어영청, 그리고 총융청, 그리고 훈련도감, 그리고 총, 아, 수어청, 그리고 금위영 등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의용청은 역할이 뭐냐? 이거는 그 북벌을 갖다가 추진하기 위해서, 북벌을 갖다가 추진하기 위해서 만든 부대. 총융청은 어, 북한 산성을, 북한 산성을 방어하기 위해서 설치된 부대. 훈련도감 같은 경우에는 직업군인들로 구성된 부대로서 직업군인들로 직업군인들로 구성된 부대로서 삼수병으로 호수, 살수, 사수로 구성된 이러한 특수부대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수어청은 위에는 남한, 북한 산성이니까 이쪽은 남한 산성을 방어하기 위해서 설치한 부대. 금위영 같은 경우에는 궁궐을 갖다가 궁궐을 방어할 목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부대. 이 다섯 가지를 합쳐서 우리는 뭐라 부른다? 오군영, 이렇게 부른다고 했죠. 그래서 오위 시스템에서 이제 임진왜란을 거치고 나서 오군영 시스템으로 중앙군이 개편되었고, 지방군 같은 경우에는 속오군 체제가 수립되었더라. 아, 속오군은 양반에서부터 그 노비에 이르기까지 여러 신분으로 구성된 이러한 시스템으로 바뀌었다 정도 체크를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일 중요한 게 되겠죠. 매우 어, 어떻게 보면 이 단원에서 중요한 파트가 되는데, 세 번째, 조세제도의 변화도 나타나게 됩니다. 조세제도의 변화도 나타나게 되더라. 조세제도란 세금을 거두어들이는 제도, 다른 말로 수취체제라고 부르죠. 세금을 거두는 방식은 조, 용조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조, 전세를 말하겠죠. 이거는 자, 전세를 갖다가 말하는데 토지세를 갖다가 의미하고, 그 다음에는 역을 말하겠죠. 이거는 노동력을 갖다가 거두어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납이 있겠죠. 공납인데 이거는 국가에다가 특산물을 갖다가 바치는 것을 갖다가 의미하는데, 토지세는 그전까지만 해도 생산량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들이다가 세종 때에 이르러 가지고 어, 토지에 뭐 토지의 자 봅시다.
비옥도와 토지의 비옥도와 그리고 그의 풍흉에 따라서 뭐 최저, 최저입니다. 사두에서 최고 이십 두를 거두는 이런 형태였다가 조선 후기에 이르게 되면, 자, 여기 너무 좁은 것 같은데, 조선 후기에 이르게 되면 이게 어떠한 제도로 바뀌게 되냐면 영정법이란 것이 시행됩니다. 영정법이란 것이 시행돼서 무조건 일결당 사두로 고정을 시키죠. 일결당 사두로 세금을 내는 제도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조선 후기에 이르게 되면 영정법이라는 제도가 시행되었고, 역은 국가에다가 노동력을 바치는 건데 크게 군역과 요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군대를 갖다가 안 갈 경우에는 대신 어, 포를 납부를 합니다. 군포라 해서 군대에 안 간 대신 옷감 같은 거를 납부를 하는데, 원래는 일 년에 몇 필을 냈느냐? 이 필을 냈는데 이후 영조 때 균역법이라는 것이 실시가 됩니다. 균역법이라는 것이 실시가 돼서 일 년에 이 필을 내던 세금 제도를 일 년에 몇 필로? 한 필로 이렇게 줄여주는 제도가 만들어졌더라. 다음 공납인데, 공납은 원래 국가에 뭘 바치는 것이다? 특산물을 갖다가 바치는 거죠. 그래서 국가에서 각 군현에 특산물을 갖다가 배정을 갖다가 시켜주면 다시 군현의 수령들은 각 집에다가, 자, 이게 집포자죠. 각 집에다가 얼마 얼마큼 그 배정을 시킵니다. 그래서 각 집에서 이거를 갖다가 받게끔 이렇게 국가에 세금을 내게끔 하는 제도인데, 이 제도가 대동법이라는 것이 시행되죠. 매우 중요합니다. 이 대동법은 매우 중요하더라. 어, 잠시만. 자, 매우 중요하죠. 자, 오늘 또 잠시만. 어. 대동법이 실시가 되는데 죄송합니다. 매우 중요한 제도가 있죠. 조선 후기에 엄청난 변화를 불러일으킨 어, 세금 제도가 되는데, 이 대동법은 기존에 이 특산물을 갖다가 내는 것이 너무나 부담스러웠죠. 그래서 이 특산물을 내지 않고 무조건 쌀로 토지세로 대체하는 제도입니다. 그래서 일결당, 일결당 십이 두로 세금을 내는 제도가 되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대동법 실시에 따른 결과가 매우 중요하겠죠. 계속 중요하다는 말만 하고 있는데, 자, 결과를 보면 일단은 공납의 전세화가 이루어집니다. 공납의 전세화.
지금까지 공납을 내던 특산물을 내던 것을 이제 특산물을 내지 마라. 뭘로 내라? 전세처럼 토지세, 쌀로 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공납의 전세화가 이루어졌고 첫 번째 결과. 두 번째, 이제 국가의 특산물을 백성들이 내지가 않죠. 그러면 국가에서 필요로 하는 특산물을 갖다가 대신 가져다 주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뭐라 부르냐면 공인이라 부릅니다. 그래서 공인이 등장합니다. 공인의 등장. 세 번째, 이 공인들이 이제 물건을 갖다가 대량으로 구매하고 또한 국가에도 납품도 하지만 일부 상품들은 팔기도 하겠죠. 그러면서 유통경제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게 되죠. 그에 따라서 이에 따른 결과 상품 화폐 경제가 크게 발달을 하게 되는 이러한 결과를 갖다가 불러일으키게 되었다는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 대동법을 통해서. 실제로 이 영정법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는 누구에게만 큰 혜택을 준 거냐면 양반 지주들에게 큰 혜택을 주었다면, 대동법 같은 경우에는 실제 많은 농민들에게 큰 이익을 갖다가, 이득을 갖다가 안겨준 이런 제도가 대동법이죠. 왜냐하면 이 대동법은 세금을 낼 때 일결, 즉 토지를 기준으로 해서 세금을 냈기 때문에 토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세금을 내야 됐다는 거죠. 그에 비해서 토지가 없는 일반 백성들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이제 원래는 각 집마다 이렇게 각 집마다 부다, 부과하던 것을 토지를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이제는 토지가 없는 집에서는 굳이 세금을 낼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실제로 이때 많은 땅을 가지고 있었던 양반들에게 큰 반대를 불러일으켰고, 그래서 이 대동법이 광해군 때 처음으로 실시가 되었는데, 이 광해군 때 처음 실시된 이후로 전국적으로 시행되는데 백 년이라는 시간이 걸릴 정도로 이것을 갖다가 전국적으로 시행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던 제도가 바로 이 대동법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지금 복습하는 거니까 이렇게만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또 어떤 변화가 나타나느냐? 네 번째, 또한 붕당 정치에도 변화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붕당 정치에도 큰 변화가 일어나게 되는데, 조선 후기로 넘어가면서 계속해서 붕당 정치가 제일 처음 나온 시기는 선조 때가 되겠죠. 선조 때 나와서 어, 효종 때까지를 우리는 무슨 붕당이라 부르냐면 긍정적 붕당이라고 칭합니다. 긍정적 붕당. 왜 긍정적 붕당이라고 하면 이 붕당 정책, 붕당 자체가 우리가 안 좋은 인식이 많지만 사실은 여러 개의 당이 상호 협치 도와주면서 상호 비판 견제하면서 어느 하나의 특정한 정당이 권력을 독점하는 것을 막아주는 그러한 긍정적인 요인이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현종 때 이르게 되면, 현종 때 이르게 되면 어떤 사건이 발생을 하더라? 예송 논쟁이 발생을 하죠.
효종의 죽음을 둘러싸고 그 인조의 부인이었던 자의대비가 상복을 얼마 동안 입는가를 두고 일어난 논쟁인데, 이 예송 논쟁은 단순하게 상복을 얼마간 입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근본적으로는 이거와 관련된 문제라고 했죠. 효종의 정통성과 관련된 문제와 연관성이 있더라. 효종은 둘째 아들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효종이 정통성이 있냐 없냐를 두고 벌어진 논쟁거리가 되는데, 이때 서인은 정통성이 있다 없다? 없다는 쪽이었고, 이에 비해서 남인은 효종의 정통성을 인정하자 이런 쪽이었죠. 어, 예송 논쟁은 일 차와 이 차에 걸쳐서 발생하게 되는데, 최종적으로 권력을 잡은 세력이 남인이었고, 차후 오랜만에 이렇게 권력을 잡았던 남인이 철저하게 권력을 독점하려는 현상이 좀 나타나게 되고 서인 세력들을 갖다가 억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다시 서인이 권력을 잡자 이런 남인들의 모습을 봤겠죠. 그럼 자기들도 이제 더 이상은 권력을 나눠 가지면 되지 않겠다. 그러면서 철저하게 권력을 독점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하게 되고, 이후 숙종 때에 이르러서 드디어 환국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권력을 잡은 당에 의해서 급격하게 정국이 바뀌는 현상을 환국이라 부르는데, 여러 차례의 세 차례 크게 환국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때마다 정국이 급격하게 바뀌게 되고, 또한 숙종도 자기의 왕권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것을 이용하죠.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일당전제화 현상이 발생하더라는 겁니다. 일당전제화 현상. 일당전제화란 말은 하나의 당이 권력을 독점하는 현상이 발발을 해서 정국이 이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죠. 붕당 사이의 세력 균형이 무너지게 되고 특정 붕당의 권력을 독점하면서 올바른 형태로 격론이 정치가 이루어지지 않자, 이에 다섯 번째가 되겠죠. 이러한 문제를 갖다가 해결하기 위해서 등장한 그러한 정치가 바로 무슨 정치? 탕평정치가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탕평정치의 시행. 어, 탕평정치는 영조와 그리고 정조 때 시행이 되죠. 영조 때의 탕평책을 홍건적 탕평책, 정조 때의 탕평책을 강경 탕평책 이렇게 말하는데, 대표적인 업적들을 보면 영조 때 일단은 능력에 따라, 당이 아니라 능력에 따른 인재를 갖다가 등용하는 정책을 실시를 하고, 또한 여러 가지 부정부패의 문제가 되었던 면세 혜택이 있던 서원을 갖다가 정리를 한다든지, 또한 기존의 붕당정치의 제일 시발점이 되었던 바로 이조 전랑의 권한을 갖다가 축소시킨다든지, 그 외에도 조금 전에 봤던 조세제도의 개편에서 균역법을 갖다가 시행을 한다든지, 그리고 형벌제도를 개선한다든지, 형벌제도를 갖다가 개선한다든지, 그리고 그 외에도 혹대전이라든지 동국 문헌 이고 등을 갖다가 이런 책들을 갖다가 편찬을 갖다가 했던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편찬해서 문물제도를 정비하는 이러한 탕평정책을 실시했던 왕이 어느 왕이 되겠다? 바로 영조가 됩니다. 영조. 이에 비해서 정조는 더욱더 강력한 탕평책을 갖다가 실시를 하게 되는데, 또 정조의 탕평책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어, 자기의 정치적 기반을 갖다가 정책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규장각을 갖다가 정비를 하고 규장각을 정비를 하더라. 또한 이때 초계 문신제란 것도 실시를 하죠. 초계 문신제를 갖다가 실시를 하고, 초계 문신제는 뭐냐면 관직에 이미 올랐던 사람들을 갖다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중하급 관리 중에서 그 유능한 인재를 다시금 재교육화 시킨다는 그런 게 초계 문신제입니다. 그러니까 다시금 교육을 시키는 건데, 사실은 다시금 교육을 시키면서 자기의 힘을 뒷받침해 줄 세력을 키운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초계 문신제를 갖다가 실시를 한다든지, 어, 그 외에도 자기의 군사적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장용영이라는 친위 부대를 갖다가 설치를 하고, 또한 화성도 수원 화성도 건설을 하죠. 사실은 수원 쪽으로 수도를 천도로 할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서얼의, 서얼의 차별도 철폐를 하려 노력하고, 철폐, 그죠? 어. 그 외에도 금난전권을 폐지하였으며, 금난전권을 폐지하여 자유로운 상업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게끔 조치를 취하고, 그 외에도 어, 책으로는 대전 통편이라든지 그리고 탁지지 등을, 탁지지 등을 편찬하는 이러한 사업 등을 갖다가 추진했던 왕이 바로 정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정조가 이러한 탕평책을 실시하다가 어, 급작스럽게 돌아가시죠. 그리고 이제 어린 나이에 순조가 왕에 오르면서 이 개혁을 마무리하지 못하니까 바로 다시금 무슨 정치가 이루어졌다? 세도 정치가 일어나게 되는데, 어, 세도 정치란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특정 가문이 권력을 독점하는 이러한 형태를 세도 정치라 부릅니다. 언제 때 일어났느냐? 순조, 그리고 헌종, 그리고 철종에 이르는 삼 대에 걸쳐서 대략 한 육십 년 정도 시행된 정치입니다. 그러면 이때 어떤 세력들이 권력을 장악했냐? 순조 때는 안동 김씨 세력이 권력을 거의 독점을 하고, 헌종 때는 풍양 조씨가 권력을 독점하고, 철종 때는 다시금 안동 김씨가 권력을 독점하게 되는데, 이때 나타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갖다가 살펴봐야 되겠죠. 그럼 어떠한 문제점이 나타났느냐? 첫 번째, 부정부패가 만연하게 됩니다. 이때, 이때 이렇게 되면 부정부패가 만연해지더라. 그래서 이때 일어난 대표적인 부정부패의 사례로는 매관매직이 성행하고, 매관매직이 성행하는 관직을 사고 파는 일이 일반화되고, 그에 따라서 당연히 과거제가 문란해집니다. 과거제가 문란해지고, 또 한 가지 이 중에서도 가장 심각한 문제가 세금을 거두는 제도였던 삼정도 문란해집니다. 삼정의 문란. 삼정이라고 하면 전정, 토지세, 다음 군정, 뭐 군포를 거두는 거, 환정은 춘대, 추납제도죠. 곡식을 빌려줬다가 어느 정도 이자를 갖다 물어서 가을에 갚게 하는 이러한 제도들이 상당히 문란해졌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삶이 상당히 어려워졌겠죠. 이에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각지에서 이제 못 살겠다, 못 살겠다 하면서 뭐가 발생한다? 농민. 어이구야, 어, 이걸 지우고, 자, 조금 밑에다 적겠습니다. 각지에서 뭐가 발생하였다? 두 번째, 농민 봉기가 발생하죠. 이때 뭐 예언사상도 이때 유행을 하게 됩니다. 예언사상도 유행을 하게 되는데, 일단 농민봉기, 대표적인 농민봉기로는 두 가지가 있겠습니다. 이때 어, 평안도 지역의 차별대우가 원인이 돼서 몰락양반이었던 누가? 홍경래가 중심이 돼서 일으켰던 홍경래의 난, 어, 언제 때 발생한 거냐면 순조 때 일어났습니다. 천팔백십일 년에 발생한 홍경래의 난이 대표적이고, 또 한 가지가 천팔백육십이 년에 발생한 임술농민봉기, 임술농민봉기가 천팔백육십이 년이라고 했죠. 어, 발생한 임술농민봉기. 임술농민봉기는 임술년에 일어났다 해서 임술농민봉기죠. 발단은 진주농민봉기, 진주민란이 원인이 됐고, 진주민란의 원인은 또한 그 이때 진주에 수령했던 백낙신의 수탈로 인해서 일어났습니다. 세 번째, 또한 이때 세도정치 기간에 뭐 여러 가지 여기다 적겠습니다. 좀 좁지만 예언 사상도 유행을 하죠. 뭐 증감록이라든지, 대표적으로 증감록이라든지 미륵불 사상이라든지 미륵불 사상이라든지. 참고로 미륵은 어, 불교에서 미래에서 온 부처를 미륵이라 부릅니다. 그러니까 미래에서 온 부처가 세상을 구원해 줄 것이다. 그 외에도 구층개벽 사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유행을 했던 게 바로 세도 정치기간이 되겠다. 그래서 오늘 살펴본 내용을 다시 한번 더 정리를 갖다가 해보면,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이 조선 후기, 그러니까 임진왜란 이후에 정치적 변동으로 어떤 변화들이 나타났느냐죠. 첫 번째, 어, 정치기구의, 통치기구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의정부와 육조의 기능이 약화되고 비변사의 기능이 강화되었다. 군사제도도 변화되게 되는데 구체적으로는 오군영 시스템이 만들어지더라. 다음에 특히 제일 중요한 것이 바로 이 조세제도의 변화가 되겠습니다. 조세제도의 변화가 나타나서 전세제도에서는 영정법, 그 다음에 군역, 어, 역에 있어서는 군역법이 나타나고 공납에 있어서는 대동법이 이렇게 조선 후기에 조세제도로 나타났다. 다음 붕당정치에 있어서도 변화가 나타나, 붕당정치에서도 변화가 나타나는데, 이 붕당정치가 원래는 긍정적인 요인이 많았으나 현종 때 예송 논쟁을 겪으면서 삐거덕거리기 시작했고, 숙종 때 환국을 겪으면서 일당 전제화되어 하나의 당이 권력을 독점하는 현상이 발발하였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탕평정치가 시행되어 영조와 정조가 이렇게 어, 탕평책들을 놨으나, 이 영조와 정조의 탕평책 자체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해서 붕당을 갖다가 일시적으로 이렇게 억누르는 것에 불과해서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않았죠. 또한 정조가 급작스럽게 돌아가시면서 바로 어린 나이에 순조가 왕이 되면서 이때부터 육십여 년 동안 세도정치가 이루어졌는데 세도정치 때는 이러한 어, 모습들이 있더라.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선 후기의 정치 변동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다음에는 교과서상 정치 후기, 정치 변동 다음에 뭘 보느냐? 다음에는 조선 후기의 경제와 그리고 사회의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